예, 단어를 알면 성경이 보인다. 60원 1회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알다를 뜻하는 단어들 가운데 네 번째 단어죠. 순서는 다섯 번째 되어 있습니다만은 에피기노스코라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에피기노스코는 Strong number 1921번인데요. 위에를 뜻하는 1909번 에피 플러스 기노스코 알다 1097번 그쵸? 어떤 과정을 통해서 안다 라는 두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에피기노스코는 어떤 표식을 알다, 어떤 표식을 알다, 인식하다, 전적으로 알게 되다. 그래서 어떤 표식이 있습니다. 정보를 가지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몰라요. 봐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것을 안다는 거예요. 어떤 시간이나 어떤 노력이나 어떤 과정을 통해서 그것을 더 남보다 안다. 어떤 표식, 어떤 사인. 그래서 이 단어를 제가 설명하면서 이런 예를 드는데요. 우리가 길거리 가다 보면 교통 안내 여러 표지가 있습니다. 어떤 것들은 알죠. 뭐 30, 그럼 30km 이하 달리십시오. 특히 어린이 보호구역. 그러면 자전거 이렇게 표시면 자전거 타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고속도로 가다 보면 또 도로상에 그 전에 보면 혹시 아신지 모르가 이런 표시가 이렇게 돼 있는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예, 하여튼 이렇게 돼 이게 뭔지 아직도 모릅니다. 저는. 그리고 이제 또 운전을 안 하는 분들은 제가 운전해 가다 보면 저희 집 사람도 저게 무슨 표시예요? 이렇게 묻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정보를 가지고 있으나 다른 사람이 모르는 어떤 표식을 안다. 제가 성경을 보면서 또 이렇게 정리하면서 노트에 정리도 하고 하지만 때로는 이제 제가 가진 한글 성경에다가 원어 성경에 관한 것들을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그런데 그 여백 성경이 아니기 때문에 물론 큰 글자 성경이고 옆에 여백이 있지만은 그래서 어떤 데는 헬라어를 가령 우리가 람바노를 쓰기도 하고 취한다, 람바노를 쓰기도 하고 거기다가 동사 분해를 쓰기도 합니다만은 공간이 안 되면 제가 가령 어떤 걸 쓰느냐, 그 어떤 단어 밑에다가 가령 1325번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VIPPA PA 또 뭡니까? NMS 이렇게 써놔요. 그럼 뭐냐? 그럼 1325번이 뭐냐? 이거 스트롱 넘버죠. 그럼 다른 분들이 오셔서 만약에 원어 성경을 모르는, 또 사전을 또 접해보지 않은 분은, 아, 목사 왜 그 단어 밑에 숫자를 써놨어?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VIP가 뭐야? Very important person 그거야? <laughs> 저는 이제 현재 분사, 수동태, 목적격 이걸 이제 아는 거예요. 뭐 제가 많이 아는 건 아니지만 저만이 어떤 시간과 과정을 통해서 표식을 한다는 거죠. 이렇게 에피기노스코는 그렇게 아는 것이다. 남이 모르는 것을 특별하게 안다. 그렇죠. 어떤 것을 아느냐가 참 중요하겠죠. 이 단어는 신약 성경에서 44회 정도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44회 정도 사용되었다고 하는데요. 몇 군데만 보면 마태복음 7장 16절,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그렇죠. 예수님께서 거짓 선지자들을 어떻게 알 것인가? 알 수 없지 않습니까? 거짓 선지자가 거짓 선지자라고 뭐 표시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심지어 예수님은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온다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아느냐? 열매로 안다. 열매로. 사실 이 안다, 알지니 여기서 보면 미래형으로도 나오고 뭐예요? 명령법으로도 나옵니다. 알지니 에피기노스코 동사분해는 미래형도 될 수 있고 명령형도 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인데요. 그런 의미인데, 그럼 열매가 어떻게 어떤 열매를 맺느냐? 그렇죠? 그래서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따겠느냐? 또 뭐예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그렇죠? 우리가 나무를 심어 놓으면은 무슨 나무인지 모르지만 나무에서 무엇이 맺히느냐에 따라서 그 나무의 본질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열매가 <laughs> 맺히기 전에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사실 열매하면 이 열매라는 의미는 단어는 뭐냐? 열매는 칼포스입니다. 칼포스. 열매, 칼포스.
칼포스. 칼포스. 저는 칼포스라는데 <coughs> 사전에 보면 카르포스 이렇게 음역을 해놓기도 했습니다. 칼포스는 스트롱 넘버 여러분들이 2590번을 찾아가시면 사전 칼포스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칼포스, 그럼 열매가 뭐냐? 열매는 열매가 아니냐? 그런데 보면 칼포스에 대해서 할파조에서 유래된 것 같아. 이렇게 할파조. 할파조에서 그 할파조에서 온 단어 같아 이겁니다. 사전에 보면. 그러면 할파조는 뭐냐? 잡아채다, 끌어내다, 강하게 어떤 상태, 어떤 것을 끌어낸다든가, 또는 이끌려가거나 내가 이끌어오는. 그러면 뭐냐 하면 거짓 선지자들이 무엇에 이끌려가고 있느냐, 어떤 것을 또 무엇을 끌어들이고 있느냐, 잡아채고 있느냐. 그렇죠? 열매도 그렇죠. 열매도 작 꽃이 피어서 작은 열매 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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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큰 열매, 완전한 열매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도 참 이상한 분들이 많습니다. 유사기독교 또 이단 사이비 많습니다만 서로 이단이라 하니까 어떤 분이 이단 아닌 교회가 어디 있느냐 그런데 주님 앞에 할 말이 없습니다만은, 자, 거짓 선지자. 그 전에 저도 신천지 교인들하고 이렇게 조금 연관된 것이 아니고 그들을 끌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몇 번 대화를 해봤었는데 그들이 나중에 전화가 와서 그럽니다. 뭐냐면 자기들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라 하더라. <laughs> 할 말이 없죠. 그러면 뭐예요? 무엇을 끌어들이느냐, 무엇에 끌려가느냐, 그것이 열매의 진행 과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우리가 남들은 모르지만 그것이 뭐예요? 정보를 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의 삶을 통해, 그들이 추구하는 걸 통해서 우리가 남들이 모르는 어떤 표식을 알 수 있다. 요한복음 마태복음 11장 27절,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해서 여기서 아는 에피기노스코가 두 번 나옵니다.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자, 사실 예수님 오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근데 아버지는 아들을 아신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참으로 우리가 깊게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몇 년 전에 저희 주위에 있는 분이 아들을, 독자를 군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훈련을 마치고 했을 때 이렇게 많은 음식을 해가지고 갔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이제 그 사진, 아들 쭉 훈련병 몇 수십 명이 모여서 수백 명 정도 되겠죠. 사진을 찍었는데요. 우리는 아무리 봐도 모릅니다. 누가 어디 있어요 했는데 목사님이 여기 있잖아요. 엄마가 목사님 저기 우리 아들 누구예요? 제가 보기에는 그놈이 물론 걔가 이제 키가 좀 1m 85 정도 되니까 크고 그렇지만은 우리가 보기에는 어떻게 다 시커멓고 다 똑같은 뭐 복장에 다 똑같은 뭐에 모자를 썼는데 누가 누군지 압니까? 근데 엄마는 아는 거죠. 알죠? 압니다. 아버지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즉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오셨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뭡니까? 아들을 안다는 겁니다. 계속 안다. VIP 해가지고 현재 직설법. 그리고 또 뭐예요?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아들의 소원, 예수님의 소원. 여기서 소원은 βουλομαι라는 단어가 사용되는데 이 βουλομαι에서 βουλέ가 나옵니다. βουλέ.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신약 성경에서 뜻을, 하나님의 뜻할 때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뭐예요? 그 델레마입니다. 델레마. 그리고 또 βουλέ가 나옵니다. 근데 델레마는 자의적인 뜻이고 βουλέ는 뭡니까? 객관적이고 수동적인 고려에서 나온 고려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해서 객관적이고 수동적인 고려로 행할 수 있느냐, 이런 난제가 남죠. 그래서 나중에 뜻할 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아들의 소원할 때도 뭐냐, 여기 보면은 βουλομαι 해가지고 βουλομαι에서 βουλέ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βουλέ, 한번 βουλέ만 적겠습니다. βουλέ, βουλέ 아마 이럴 겁니다. 즉 아들이, 예수님이 아버지의 뜻대로 가지는 소원입니다. 자기의 뜻이 아니라. 그리고 또 뭡니까? 예수님이 뭐예요? 구약에 예언된 모든 뭡니까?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갖는 뭡니까? 간절히 원하는 것.
그래서 그 뜻대로 뭡니까? 계시를 받는다고 했는데 사실 여기 보면 아포칼립토죠, 그죠? 예. 뭡니까? 베일을 벗긴다. 그래서 아들의 뜻대로 본래 뜻 βουλομαι, 이 보면 이제 뜻대로 할 때 βουλομαι 아마 동사형인데요. 소원대로 할 때 βουλομαι인데 계시를 받는, 즉 알아가는, 예수님에 관해서 알아가는. 우리 계시하니까 좀 이렇게 뭔가 두려운 또 뭔가 차원이 다른 것 같은데 뭐 사실 베일을 벗기는 거죠, 그죠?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거, 복음에 대해서 알려주는. 그래 할 때에 바로 누구를 알 수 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시고 메시아 되심을 알 수 있다. 그러니까 아버지만 아들을 안다면 우리에게는 희망이 없습니다. 왜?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뭐 하는 것이라고요? 아는 것이라고 하셨으니까. 아들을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어떻게 아느냐? 남들이 모르는 것을 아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아는 경우가 있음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가령 누가복음 7장 37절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동네의 죄인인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으셨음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자, 옥합을 깨어서 예수님에게 부어드리는 일은 우리가 성경에 사실 한 세 번 정도 나옵니다. 마태복음 26장 7절, 그리고 누가복음 7장 37절 이하, 그리고 요한복음 12장 3절, 이게 막달라 마리아. 그런데 어떤 분들은 저도 지금까지 보면서 이 동일한 사건인가, 동일한 일인가, 아니면 각각 다른 일인가 혼돈이 됩니다만은 좀 더 자세히 보면, 여기 보면 옥합을 가지고 온다는 단어들이 좀 다르고요. 또 뭡니까? 또 여러 쓰여진 단어들이 가끔 다릅니다. 좀 더 다릅니다. 그래서 다른 용례들이 아닌가 싶은데, 여기에 보면은 아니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아니 그 동네의 죄인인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으셨다. 앉으신 것을 알고 할 때 여기가 에피기노스코예요. 그러면 아니 집에 앉으셨던데 왜 다른 사람들은 몰랐어? 다른 사람도 앉아 있는 걸 알았을 거 아니야. 자, 누가복음 7장 36절 바로 그 위에 보면 바리새인의 집에 앉으셨을 때에 했습니다. 앉으셨다. 그런데 여기 36절에서는 앉았다 할 때 아나클리노라는 단어가 사용됩니다. 아나클리노. 앉았어. 이 단어는 뭐냐 하면 우리가 보면 아나클리노도 뭐냐면 식사를 위해서 이렇게 뭡니까? 기대 앉는 겁니다. 이렇게 기대 앉는 거예요. 36절에서는 아나클리노라고 하셨는데 성경은 17절에서는 바리새의 집에 뭐예요? 앉으셨다 할 때 아나케이마이라는 단어가 사용됩니다. 아나케이마이, 아나케이마이, 아나케이마이. 여러분들 찾아보시길 원하는 성경 스트롱 넘버 여기 제가 적진 않고요. 단어는 345번입니다. 그런데 케이마이는 케이마이라는 단어 플러스 아나인데 아나는 다시 또 유 이런 뜻이 있지 않습니까? 새롭게 반복. 그래서 사실 죄인인 이 한 여자가 바리새인 집에 이쪽으로 보기에는 36절에서 아나클리노 식사를 위해서 옆으로 기댄다, 뒤로 기댄다. 그분들은 그렇게 식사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벤허 영화 보면 그렇게 식사하고 이제 대접하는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예를 취합니다. 잘 먹었다. 그래서 트림을 거하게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식사하면 아주 정말 어떤 일이 생길 겁니다. 만약에 상결례를 했다, 뭐 중요한 데 갔다 그런데 식사를 잘했습니다 하는 표시로 아주 트림을 거하게 하면 무슨 일이 생기겠죠. 그리고 37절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것을 이 죄인인 한 여자가 알았는데, 표시를 알았는데 예수님께서 아나케이마이, 아나케이마이, 즉 만들어지고 저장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나케이마이가 신약 성경에 쓰여진 용례들을 보면요, 뭔가 준비가 된 상태입니다. 준비가 된. 예수님 같은 경우에는 준비가 되었다는 것은 뭡니까? 어떤 일을, 어떤 하나님의 일을, 사역을 할 준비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5장 1절에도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할 때에 거기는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카디조라는 단어가 쓰여져 있어요. 앉다. 그리고 앉다라는 다른 단어가 또 카데마이라는 단어가 쓰여지고 있습니다. 아나핍토라는 단어도 있어요. 단어가 각각 달라요. 그래서 단어를 알면 뭐가 뭐예요? <laughs> 보인다. 제가 용감하게 이렇게 적어놨습니다만, 제목을 정했습니다만 좀 많이 부족합니다만 정말 단어를 통해서 우리가 성경을 좀 더 깊게 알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9절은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